안녕하세요, 강서연입니다. 오늘도 캐릭터를 바꿨는데요. 아주 이상하게 바꿨습니다. 저도 이렇게 막 하고 싶거든요. 근데 도저히 안 되더라고요. 우선 가보겠습니다. 이거는 트롤은 못 깨는 타워예요. 아따가. 와우! 아니, 진짜, 어? 여기 지름길이 있었나요? 우와! 뭐야? 잠깐만. 이거 뭐임? 잠깐만요. 아, 아, 트롤이 있네요. 아우, 어. 이게 어디지? 아, 진짜. 통로, 어! 음. 어, 아이. 아까 렉 걸린 거 뭐죠? 어, 구 더하기 팔 더하기 칠 더하기 육은 한번 계산. 십사. 삼십일이에요. 삼십일. 에? 어? 나까지 같은. 잠깐만요. 아바타 좀 꾸미고 올게요. 어떻게 꾸미지? 너무 이상하게 돼서. 꾸미기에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해서 발, 응? 이게, 아하.
어? 잠깐. 이렇게 하고, 오, 예쁘다. 음, 어떻게 할지. 복장. 은. <laughs> 모르겠고요. 상의는 장신구. 전면, 후면, 허리, 장비. 장비 없음, 후면 없음, 전면 없음, 어깨 없음. 에? 하하. 뭐 이런 게 있네. 하. 에? 겉옷. 그냥 이렇게 하고. 이상하다. 음, 이렇게 하고요. 어, 그 다음, 헤어. <laughs> 대머리. 이게 연핑크가, 음, 이렇게 so, furry. 음, 여기서 furry, 어, 여기 있다. 음, 아니, 아니, 이거. 아니! 어, 이거 싫어, 싫어, 싫어. 어, 뭐야. 이상하게 됐어. 오, 그냥 나가버리죠. 다행이다. Furry. 그래서, 이거. 아니.
이렇게 한번 누른다. 오, 이거 예쁘다요. 이렇게 할게요. 획득! 아, 드디어 획득. 자, 이제 게임을 시작할게요. 아까 제가 뭐를 했었죠? 트롤은 이렇게 이거예요. 아, 잘못 들어왔다. 그냥 할게요, 그냥. 잠깐, 이게 밑에가 뚫렸죠? <laughs> 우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혹시 그, 그, 뭐였더라? 아, 우선 어떤 타워에서 와이파이 연결 안 하고 방방이 타본 적 있으세요? 아, 근데 방방이를 타보면 와이파이 끄고 방방이 타보면 엄청 높이 가서 어떤 사람이 깬 적이 있대요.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어떻게 와이파이 끄고 하면 방방이 엄청 날라, 높이 날아가서. 그게 근데 될까요? 이거는 친구가 알려준 사실인데. 우와. 어, 가능한지는 모르겠네요. 한번 다음에 해볼까요? 아니면 지금 해볼까요? 아니, 한번 지금 해볼까요? 다음에 해보면 일주일이나, 다음에 해보려면 일주일이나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오늘 해볼까요? 여러분, 트롤 엄청 싫죠? 트롤이 왜 자꾸 때리는지 이해가 안 돼요, 저는. 그래서 너무 열받아서 언제 그냥 그 사람을 <laughs> 캐릭터를 아예 없애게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오, 조심. 조심. 오, 됐다. 오.
휴, 방금 어려웠어요. 제가 여기 처음 와보는 거거든요. 이 캐릭터 진짜 마음에 드네요. 어서 우와! 너무 아깝다. 아니, 아까운 게 아니라. 아, 진 <laughs> 그냥 계속 가보면 알겠죠. 여러분, 근데 아주 유명한 골든 노래 아세요? 그거 엄청 유명해서 일 위던데. 거의 다 아, 아실걸요? 골든. 진짜 유명하죠. 으아! 아, 트롤! 그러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